코인하지마입니다. 어제 근무 중에 staking, 코스모스 staking 했던 돈들 중에서 남아있는 모든 자산을 unstaking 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자, 총 staking 수량이 천백사십육 개 중에서 보이시죠? 천백사십육, 천백사십육. 대기, 자, 여기 팔백팔, 하루에 열일곱 개씩 약속한 대로 계속 unstaking 하다가 어제 어, 지금 대선이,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이제 시작할 때가 됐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직감적으로 저는 unstaking 했습니다. 그런데 운이 좋게도 오늘 보니까 코인의 보유 종목들이 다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마이크로스트레티지 비트코인 추정 주식을 보니까 십사 퍼센트나 아주 폭등을 하고 있고, 오히려 테슬라라든가 예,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있지 않은 종목은 빠지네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이제 주식인데도 바이오주도 많이 빠질길래 시장에 자산의 이동이 있나 하고 생각했는데, 오늘 마이크로스트레티지 보니까 전고를 뚫고 가버렸습니다. 그죠? 전고를 뚫고 올라가 버렸고, 이제 제 생각에는 비트코인에 아주 몰빵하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의 회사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전고를 뚫고 날아가는 걸 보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어, 폭등하기 시작하다가 비트코인도 곧 전고를 뚫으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고생했고 이제는 폭등장이 시작되는 조짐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